같이 잘 먹고 잘 살자는 경영 마인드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은 제너시스BBQ가 지난 삼십 년간의 상생 경영을 발판으로 새로운 삼십 년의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경기도 연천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비비큐 일 호점은 오늘날 전 세계 오십칠 개국 사천칠백여 매장으로 성장했습니다. 윤홍근 회장은 패밀리라고 불리는 가맹점주, 고객 그리고 사회와 함께 걸어온 협력의 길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상생 모델을 글로벌 무대로 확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주년을 기념해 FC바르셀로나의 서울 경기에 메인 스폰서로 참여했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 좌석 삼만 석을 고객과 가맹점주에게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윤 회장은 직접 경기장에 등장해 세계 최고의 구단을 초청해 국민과 감동을 나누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 일 서울 청계광장에 있는 비비큐빌리지에서 FC바르셀로나 선수단 팬 사인회를 열어 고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윤 회장은 대한빙상경기연맹 회장과 베이징 동계올림픽 선수단장 등을 맡아왔습니다. 또한 대학배구연맹 후원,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선수단 격려금 전달 등 종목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스포츠 지원을 꾸준히 이어왔습니다. 이번 FC바르셀로나 초청은 그 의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비비큐 브랜드를 세계 무대에 알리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지난 이십삼 일 비비큐의 대학생 봉사단 올리버스와 비비큐 본사 직원이 강남역 일대에서 폭우를 대비한 빗물받이 청소와 쓰레기 수거 봉사활동을 펼치며 침수 피해 예방에 힘을 보탰습니다. 제너시스 비비큐는 앞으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활동을 이어가는 한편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오만 개 매장을 목표로 치킨을 넘어 문화와 가치를 나누는 글로벌 외식 기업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경제TV 이혜석 기자입니다.